특히나 이제 해외 팬들 중에 이번 사태를 이용해서 이런 거를 은근히 이용해 먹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해외 어딜 가나 거기에 중국인들이 있거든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지금 엔하이픈 말실수 논란이 굉장히 뜨거워요. 엔하이픈 제가 사 세대 남자 아이돌 중에 제일 잘 될 것 같은 그룹 투표 영상 만들었을 때 기획사 대표들 구십오 퍼센트가 뽑은 최고의 사 세대 남자 아이돌에 뽑힌 아이돌 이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었죠. 아이랜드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진 그룹이고 아이랜드 안무감독님을 데리고 와서 그때 썰도 풀어드리고 그랬습니다. 참 애정하는 그룹인데 국내 반응보다는 해외 반응이 굉장히 좋은 그런 그룹이에요. 그런데 이 그룹이 지금까지 말실수의 역사가 좀 유구합니다. 이번에도 말실수를 한번 했는데 이게 한국에서는 별로 반응이 없는데 해외에서 엄청 뜨거워요. 왜냐면 한국인들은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데 해외 팬들이 실드를 치기 위해서 중국식 역사관을 옹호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한번 알아보자고요.
뿅.
일단 지난 십 일에 엔하이픈의 멤버 제이가 위버스 라이브를 하는 도중에 팀 멤버인 성훈과 대화를 하는데 이런 대화를 합니다. 성훈이 나는 원래 역사 공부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 그런데 한국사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요즘 너무 재미있는 것 같다. 한국사에 빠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제이가 나도 역사 공부를 좋아하고 한국사 배워봤는데 한국사는 너무 짧은 단편 소설 같다. 정보량이 별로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훈이 거기에 대해서 머리에 물음표가 뜨면서 아니다. 한국사는 엄청나게 많은 기록이 있고 정보량이 정말 많다. 역사를 하나하나 모두 다 기록해 놓은 게 한국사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제이가 다시 한번 말하죠. 몇 주 훑어보니까 한국사는 끝나버렸다고 말이죠. 그리고 거기서 말을 조금 더 이어가는데 다른 나라들은 역사가 정말 끝도 없다. 내가 별의별 나라 역사를 다 봤는데 다른 나라들은 그냥 계속 끝이 없다. 한국은 발해 전에 한 번에 슥 지나갔다가 삼국시대 되고 조금 남아있는 것 같다. 그 전에는 너무 훅 지나간다. 내가 공부할 때 생각보다 왜 이렇게 빨리 끝났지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니까 이제 완전히 난리가 나버리는 거예요. 우리 한민족 역사만큼 역사가 빡빡하게 기록되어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 어디 있다고 그러느냐, 이런 반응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맞습니다. 조선 왕조 실록만 한번 훑어봐도 그 미친 듯이 방대한 분량, 정말 말 한마디 한마디마저 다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분량이 너무나 많아서 아직까지 모든 부분에서 해석본이 다 나와 있지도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다 하려면 아직도 한참 걸린대요. 그리고 엔하이픈의 제이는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점이 문제인데 미국의 콤플렉스 중에 하나가 짧은 역사잖아요. 그래서 미국인들이 역사 박물관이나 역사적 건물, 역사 드라마 이런 거에 굉장히 환장합니다. 그런 미국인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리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문제가 더 있는데 엔하이픈은 아까도 말했지만 해외에서 인기 있는 그룹이라고 했잖아요. 해외 kpop 팬들은 말이죠. 한국 팬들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한국 kpop 팬들 중에 극성인 사람들 보면은 오, 이 친구들 왜 이래? 좀 이상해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해외 kpop 팬들 중에 극성은 한국 극성이 봐도 오, 쟤네는 진짜 문제 있다.
할 정도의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직 팬덤 문화가 넘어간 지 얼마 안 돼서 이상한 극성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제 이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돌이 한국에서 말실수를 해서 욕을 먹고 있대 이러면 무적의 실드가 나오게 되는데 어떻게든 실드를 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의 역사가 짧은 게 맞지 않냐 이러면서 걔네가 반박하는 자료들을 막 들고 오는데 그게 다 중국발 자료를 들고 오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해외 팬들 중에 이번 사태를 이용해서 이런 거를 은근히 이용해 먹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해외 어딜 가나 거기에 중국인들이 있거든요. 동남아시아권, 동북아시아권, 뭐 미국, 뭐 K-pop 인기가 다 있는 어떤 동네든 간에 중국인들이 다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이용해서 그 중국 역사 자료들 있잖아요. 그런 걸 들고 와서 한국은 동북아시아에서 역사가 짧은 나라가 맞다. 한국은 원래 중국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의 역사는 얼마 길지 않다. 엔하이픈 제이의 말이 맞는데 그냥 한국인들이 예민해서 역사적으로 콤플렉스가 있어서 저러는 것이다 하면서 한국 팬들을 예민한 팬들로 몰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중국 교과서에는 육 년 전부터 고구려라는 나라를 없애버리고 역사 조작을 하고 동북공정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심지어 제가 길림성에 출장을 갔을 때 거기에 조선족 분들 중에 중국 역사관을 배우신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조선족은 고구려의 후손이고 지금 남한 사람들은 신라의 후손 아니냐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이게 폐쇄적인 나라에서 해외 문물을 닫아버리고 자기네식 역사를 국민들한테 가르쳐 놓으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인구가 십사억 명이 넘어가는 거예요. 거기다가 유럽권이나 이런 곳에 동북아시아 역사 수업하고 할 때 나오는 교과서들 말이죠. 중국발 교과서들이 정말 많습니다. 해외 어딜 가든 큰 손들이 중국인들이 있으니까 중국발 역사를 유럽권에서는 교과서로 만들고 그 교과서에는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었다 하면서 지도가 한국하고 중국하고 합쳐져서 그냥 차이나 이렇게 나오고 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이제 그런 자료들을 들고 와가지고 한국의 본토 역사는 짧은 게 맞지 않느냐 이런 주장을 하면서 이제 실드를 치고 있는 건데 결국에 말 한마디 실수가 이런 식의 나비 효과까지 일어날 수 있는 게 K-pop 스타의 위치다라는 걸 보여주는 논란인 것 같고요. K-pop 스타들은 정말 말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이번 사건으로 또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뿅.
저는 여기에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느껴지는 게 이게 한국사를 비하하려고 했던 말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말을 풀어가는 방식이 좀 잘못된 거죠. 뭐냐면 이게 해석하기에 따라서 한국 교과서에 나오는 한국사는 너무나 단편 소설 같아서 금방 배워버린다 라고 봐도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건 팩트가 맞아요. 한국 교과서에 나오는 역사는 너무나 암기식의 역사들만 적혀있죠. 신석기 시대는 빗살무늬 토기, 조선 만든 사람은 이성계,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외우기에 급급한 식으로 암기 과목으로 나와 있어요. 역사라는 게 암기 과목이 아니라 인간이 살아온 과정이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철학과 인문학에 가까운 과목인데 한국 학생들은 다 역사라고 하면은 암기 과목으로 알고 있잖아요. 심지어 선생님들조차 암기 과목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거 외워. 그럼 시험 백 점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이게 다르게 해석되기 너무 좋게 이야기를 해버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미국의 역사가 짧아도 미국에서 역사 배울 때 정말 이따만큼 두꺼운 책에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배우게 되거든요. 그런 미국 역사 교육과 비교를 했을 때 한국의 역사 공부법은 단편소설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제 말을 할 때 그러면 내가 미국에서 역사 배울 때는 정말 세세하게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 알려줬었는데 한국 국사 배우는 건 너무나 암기 과목식이어서 그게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았다. 국사를 배우려면 내가 따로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게 너무나 불편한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와전이 안 됐을 것 같은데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결국에 의도와 다르게 결과적으로 지금 한국 팬들과 해외 팬들이 갈라져서 싸우고 있게 되었고요. 그걸 본 뭐 일본 팬들은 키키키키키 저봐라 뭐 이러고 있고, 중국에서는 그걸 교묘하게 이용해서 자기네들 역사 트위터에 뿌리면서 동북공정을 정당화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자신의 의도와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좋은 의도로 어떤 일을 했어도 결과적으로 안 좋은 결과가 나와버리는 경우가 수두룩하죠. 이런 상황도 비슷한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뿅.
자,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이런 상황인데 팬들이 심도 깊게 비판을 하는 점이 무엇이냐 하면 엔하이픈의 제이는 이중국적자의 검은머리 외국인이지만 초중고를 다 한국에서 보낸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국의 상황을 모르지 않을진데 이런 말을 서스럼없이 했다는 점, 그리고 엔하이픈은 평소에도 말실수가 잦은 편인 아이돌이라는 점, 마지막으로 그 뒤에 사과문이 너무나 성의가 없었다는 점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과문을 보시면 이유가 어찌됐건 간에 마음을 불편하게 해드렸으니 죄송하다라는 대목에서 아니 이유가 어찌됐건이라는 말을 쓴다는 건 내가 잘못한 건 잘 모르겠는데 너네가 불편하니까 사과할게 이런 말로밖에 들리지 않는다 하면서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기싸움하자는 거냐 뭐냐 뭐 이런 식으로 사과문을 썼다가 논란을 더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과거에 엔하이픈은 수능을 보는 팬들에게 우리 팬미팅에 오시는 분들은 수능을 잘 못 보고 오는 것이다 뭐 이런 말을 잘못했다가 한번 난리 난 적이 또 있어요. 수능 다음 날이 바로 팬미팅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우리 덕질을 하다가 공부를 안 해서 수능 못 보고 팬미팅에 오게 된 것이다 뭐 이렇게밖에 들리지가 않죠. 아무래도 학부모님들 아이돌 덕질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아이돌이 이런 말 하면은 얼마나 팬들에게 상처가 되겠습니까? 결국에 이때도 사과를 했었고 가고 싶은 나라를 이야기하는 자리에서 나는 유럽을 한 번도 안 가봤다. 유럽에 꼭 가보고 싶다. 미국도 유럽이죠? 라는 발언을 해서 또 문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미국 빌보드 차트 순위권에 들어가는 팀인데 미국이 어딘지도 모르고 활동을 하고 있었다 뭐 이런 비판을 듣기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말실수가 좀 잦은 상태에서 결국 해외 팬 vs 한국 팬, 거기다가 역사 공정 사태까지 같이 엮여버리니까 더 이상 팬들이 참지 못하고 좀 들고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대한민국 K-pop이 예전에는 이런 논란 하나하나가 국내에서 논란이 끝이 났는데 이제는 말 한마디 실수하면 이렇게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버리는 상황입니다. 이번 사태를 보면서 앞으로는 더더욱 kpop 스타들은 좀 행동거지에 어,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